배추 큰 것만 7개 정도 뽑아 가지고 가져갈 겁니다. 경운기도 같이 가져가야 되겠습니다. 배추는 가지고 가서 백김치 담으려고, 그래서 미리 큰 것만 7개 정도 가져가기로 했습니다. 예, 이제 남부지방은 김장철이 다 되어 갑니다. 김장철이 다 되어 갑니다. 와, 이 무는 뭐 엄청나게 크네. 와, 진짜 크네. 늦게 심은 배추 이렇게 결구가 지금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요쪽에 앞쪽에 있는 이쪽은 조금 결구가 늦는 것 같습니다. 보시면 전체적으로 결구가 조금 늦습니다. 요 뒤쪽보다는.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이거는 조금 늦습니다. 저 뒤쪽은 다 오므리고 있는데 이쪽은 조금 늦습니다. 그리고 이쪽은 여기 뭐 벌레 똥이 있는 거 보니까 여기 배추벌레가 있는 것 같습니다. 한 마리 딱 봤네, 올해는. 이렇게 아직 결구가 덜 된 거는 나중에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네요. 김장할 때 어차피 이거 다 뽑을 건데, 다 뽑아 가지고 여기 이 자리에다 하우스를 지으려고 지금 하우스 파이프 가격을 돈을 주고 왔습니다. 오늘 좀 늦네요. 이쪽은. <clears throat> 비료기운이 많아서 그런가 아니면 물이 없어서 그런지 이거는 상태가 조금 안 좋네. 이쪽 뒤에 거는 거의 지금 결구가 잘 진행 중입니다. 오늘 저녁하고 내일 아침까지 비가 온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봐야 되겠습니다. 아직 김장하려면 한 보름 정도 이상 남았으니까 그때까지 빨리 잘 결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쪽에도 구멍 있는 거 보니까 배추벌레가 있을 가능성이 많습니다. 아, 여기 있네. 배추벌레가 보이네. 보이죠? <laughs> 있는 족족 바로 잡아버려야 돼.
저쪽 거는 배추들이 지금 현재 아주 크고 튼실하게 잘 됐습니다. 결과가. 무도 마찬가지고. 오늘은 백김치 담으려고 경운기에 배추를 7개 정도 빼가지고 가져가고 있습니다. 예, 배추는 다 옮겼습니다. 근데 6개네요. 7개인 줄 알았더니 6개네, 6개. 근데 배추가 커가지고, 엄청 커가지고 맛이 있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진짜 큽니다, 이거는. 농구공보다 더 큰 것 같아. 무게도 엄청 많이 나가고. 이것도 우리 하단에 심은 이것도 벌레들이 들어와 가지고 하나씩 먹으려고 하네. 이것도 지금 배추 저거 할 때, 김장할 때 먹으려고 심어 놓았던 겁니다. 약을 한번 쳐야 되나? 벌레들이 있네. 며칠 전까지 벌레가 없었는데 벌레들이 생긴 것 같네요. 이렇게 집사람 보고 이야기해 가지고 빨리 뽑든지 뭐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. 보니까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축복합니다.